더덕이 제주산 더덕이라 그냥 하면 시커멀어져요. 한번 닦아야 돼. 흙을 닦아내고 껍질을 벗겨요.
선생님 도라지 나올 때요.
이거는 지금 두 종류를 드렸, 내가 드렸어요. 저번에 쓰고 남은 거는 좀 삐들삐들 말라서 그거는 오히려 껍질 까기가 좋아.
말린 거.
마른 거는.
뭐야?
맞아. 아니 핑크색.
그러니까 내가 시험장에도 안경을 끼고 들어가. 사는 거 진짜
음.
이렇게 비싸게 받아야지.
양심이 있으면 수입산이려니 하고 먹어야지.
그냥 수입산이려니 하고 먹어야지. 그런 얘기로.
아닌가 이만 원씩.
우리나라 물가금이 너무 비싸.
음.
그러니까 어저께 그 뭐 티비 프로그램 하나 얇은 거 다 써야 돼요.
생채는
어.
아휴, 싼 거 줘. <laughs> 그러니까.
야, 그지? 안 비싼 거 사냐고. 왜 찢겨놓은 거 사지?
어제 먹었어.
어, 돈 살
아들이 사줬어.
여기 어디야?
우대갈비 간장 소스가 입에 딱딱 맞아. 소주 한 잔 먹으면 벌써
집주로.
그러니까 아니 마트에서 가면은 등심 한 덩어리가 막 삼만 원만
실컷 먹고 희망 났어. 네, 네, 육 킬로그램.
마늘 썰기.
여기 저기 해놔야 돼요. 소금물.
네.
네.
지금 뭐가 지금 뭐가 없는데? 알겠어요. 그러면은 검사를 좀 해주세요. 지금 수업 중이에요.
구이용 이렇게 해서 어.
그렇죠? 여섯 아,
총 여섯 개.
이게 긴 거 하나로 해도 되고요. 이렇게 토막 쳐서 해도 돼요.
선생님 혹시 더덕 구이하고 생채하고 같이
여섯 개?
없어요. 돼요.
아,
반 갈를 때 이게 이쪽 갈라지지 않게.
아, 잘라내는 게 아니고.
고기 포 뜨듯이 이렇게 이렇게 넓적하게 해갖고 이렇게 고기 이렇게 하듯이.
이거는 그럼 개수 제한, 제한은 없는 거죠? 꼭 필수적인 건 아닌 거죠?
예. 전량 제출. 세 개죠, 세 개.
주는 대로 쓰. 음,
거기 보면 세 개 주니까 그렇게 많은 세 개인데 많은 것처럼 보이잖아요. 이렇게 펴서 그래요.
음, 음.
펴서. 가운데를 펴서.
어, 세 개, 어, 세 개 줘.
세 개 주세요. 근데 만약에 저렇게 자르면요, 선생님, 약간 비슷하게,
개수 서로의 사이즈 전량, 전량.
비슷하게.
어,
길이는,
전량이라고 게
비슷하게 자르래요.
길이는 비슷하게.
비슷하게만, 어, 비슷하게.
길이는
비슷하게.
어, 그 비,
비슷하게.
자르면 비슷하게.
음. 그러니까 비슷하게.
팡팡 두드리면 안 돼. 자근자근. 날씬한 게 좋은 거예요. 내가 하기에.
그러니까.
굵은 건 힘들어.
조금 힘들, 뜯고.
아파트에서는 못 하겠다고 그러고 왜 쪄?
그러니까 빵빵 두드리지 말고 힘 조절 잘해서 자근자근.
잘못하면 다 찢어지기까지도 하겠는데.
그러니까 막 음.
그치.
그러니까 힘 주지 말라. 오 센티미터 나오기가 힘들어. 쪼개다가 다 찢어져. 뚝뚝 끊어져가지고.
이거 영 점 삼보다 두껍잖아요. 그랬다고 너무 지금 오 센티미터보다 길고 그래도 그냥 하세요.
손으로 찢어야
손으로 찢으래잖아. 요구사항에서.
음,
맞아요.
배식당.
그리고 금요일날 가신데 보니까 개수대 음식물 쓰레기 대부분 안 버리고 가셨어요. 유장은 북어구이, 생선 양념구이는 일부러 조금 하는 거고, 이거하고 북어구이는 간장이 한 작은 스푼,
선생님,
음.
그리고 참기름이 한 큰술.
선생님, 아, 왜 이렇게 운이 왜 이렇게 울어? 알았어. 그래서 된다고 안 하면.
북어구이처럼 똑같이 나눠야 돼.
알았어. 선생님한테 열심히 했다고.
그리고 너무 하나에 올인하면 새콤한해져요.
지금 공부할 시간이
겹쳐놓으면 자연적으로 여기도 묻죠.
음.
그러니까 어디 쪽으로 내, 내는 규정은 없어요. 근데 나는 껍질 쪽이 위로 오게 하는 게 더 이쁘더라.
음.
아이고. 유장 그릇에다 놓으세요. 이걸 여기로 옮기지 말고.
음.
더덕생채는 무생채처럼 고춧가루 물을 안 들여도 돼요. 들여도 되고.
나만 고추장 안 줬네? 어딨어? 아, 거기 있어?
안 들으니까 꿀꿀.
이거는 어, 구이 종류의 북어구이, 생선 양념구이, 제육구이, 양념이 다 똑같아. 파마늘, 파마늘, 참기름. 생선이 아니라서 후추나 깨소금 이런 건 더덕구이도 쉽게 잘 타요. 이거 해놓고 생채 깎아서 한 큰술, 파마늘, 소금, 식초, 설탕. 이제 고춧가루 불려야 되니까 고춧가루 들어간 만큼 물을 넣고 불려주세요.
네, 안 계시고 다 저기 진현 현정 선생님만 계셔갖고 삼시 세끼 콩나물 비빔밥만 토요일부터 연락에 먹었네. 그전부터 어제 어제 한 거 밥 한 공기 해갖고 셋이 둘이서 세 끼 먹었지, 두 끼 먹었지.
삼시세끼를요?
그다음에 여기서 가, 가져간 것도 둘이서 또 우리 많이 안 먹으니까 그냥 계속 콩나물 비빔밥만 먹었어. <laughs> 내가 실험용이냐 그러면서 먹었어. 신랑이 버리긴 아깝고. 근데 맛은 있어요. 소고기 들어가서. 음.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나씩.
아, 거기다가 배추, 배추에 그렇게 넣고.
아.
이거는 여기 옆으로 빠져요.
음.
다 초벌구이를 잘 하셔야 돼요.
네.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더덕 모양을 하나를 살려가지고 찹쌀가루 있죠.
음, 음, 음,
젖은 찹쌀가루 그걸 이렇게 딱 묻혀가지고 어, 한 백오십 도 정도 되는 기름에 서서히 튀겨내면 어, 섭산 삼병이 돼요.
튀겨는. 어.
병은 떡을 뜻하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 임금님이 드시던 떡.
음. 모르시고 그냥 피부과를 가셨대야. 아유, 우리한테라도 전화를 하셔야 될 거 아니야. 그래놓고 그렇게, 어, 그렇게 고생하시고
그냥 실격이에요?
네? 여기서 죽는 건 괜찮은데 생선 양념구이 같은 경우 여기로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 여기
안녕.
다 무섭다.
안녕. 다 부서.
예. 생선 양념구이는 석쇠에서 양념을 바르고요. 더덕은 어, 생선 양념구이만 석쇠에서 바르세요.
아.
다른 건 다 접시에 꺼내서. 선생님들 이렇게 겹쳐서 발라야 밑에도 양념이 묻잖아요. 고추장 빠진 데 없이 양념장 고루고루 했어요. 겹쳐놓으면 이렇게 조금씩은 다 묻어요.
탈락.
지금 안 가져가서 괜찮아요. 시험 칠 때는.
내일은 어, 음, 배추김치 할 건데 뭐 손으로 하는 건 그렇.
배추김치?
만약에 통으로 했으면 가운데 쭉 놓으면 돼요. 근데 살짝 포개서 음. 이렇게 놓으면 이게 더덕 하나죠. 살짝 포개놓고
머리가 왼쪽이 맞는데.
한 번에 넣지 말고 이거는 더덕은 숨이 금방 죽고요. 양념을 흡착하니까 그래서 또 잘 뭉쳐.